할렐루야. 치료말씀티비에 들어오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교회에서 이십육 년이 넘도록 예수님 이름과 성령의 역사로 일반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귀신 축사, 우울증 치유, 공황장애 치유, 조현병 치유, 불, 불면증 치유, 각종 육체 불치질병 치유, 뼈관절 디스크, 척추협착증 치유, 악성 근육통 치유, 개인 가정 삶의 문제 치유, 부부 문제 치유, 깊은 기도, 내적 치유 등을 전문으로 사역하는 강요셉 목사입니다. 지난 이십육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을 예수님으로 치유하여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들을 치유하여 치유사역자로 치유 목회하도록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토 주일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귀신축, 내적치유, 깊은 기도 치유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태가 중요한 분들에 대해서는 별도 시간을 예약하여 개별 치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제가 체험하고 체험한 책 구십여 권까지 중에서 결혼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책을 요약하여 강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잠언서 이십오 장 일 절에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리라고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서로 좀 은혜가 충만한 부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만드신 친한, 신이 만드신 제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연인이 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든 사랑하지 않든지 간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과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시기 위해 결혼하는 제도를 만드셨습니다. 너는 여호와의 손에서 화려한 면류관이 되고 우리 하나님의 손바닥에 놓이는 왕관이 될 것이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여인이라고 부르지 않고 네 땅을 쓸쓸한 여인이라고 부르지 않을 것이다. 오직 너를 하나님께서 좋아하신 여인이라고 부르고 내 땅을 결혼한 여인이라고 부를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를 좋아하시고 내 땅을 신부로 받는 신랑을 되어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총각이 처녀와 결혼하듯 너를 지으신 분이 너와 결혼하실 것이다. 신랑의 신부를 기뻐하듯 하나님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삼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우리를 기뻐하시는 신랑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결혼 이 땅에서만 존재하는 제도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는 결혼이라는 제도가 없습니다. 결혼 인간의 행복과 존재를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과 친밀한 관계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예표와 모형입니다.
또한 결혼은 예언적 제도입니다. 결혼 안에 감춰진 비밀을 발견하는 기쁨을 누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꿈꾸며 결혼하는 많은 남녀들, 하지만 요즘 많은 남녀들이 결혼 생활에 만족하지 않아 이혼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배당 안에서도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혼에 실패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최근 한 결혼 정보업체에서 결혼에 실패한 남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결혼에 실패 원인 일 위가 공개되었습니다. 남성은 일 위로 상대를 잘 모르는 것이었고 여성은 아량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성 응답자의 사십이 퍼센트 정도 결혼 전에 상대 파악이 부족했다며, 즉 상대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결혼했다고 응답한 반면 여성은 삼십오 퍼센트는 살면서 서로 이해하려는 자세, 아량이 부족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근본적으로도 결혼 실패 원인이 남녀가 서로 다르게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성의 이 위는 아량이 부족하고 결혼 생활에 예기치 못한 일 발생의 삼 위, 수준 차이를 사 위로 꼽았습니다. 남, 여성은 이 위를 잘 모르고 결혼한 것이고 삼 위로는 궁합이 안 맞는 것, 수준 차이를 남성과 동일하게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 결혼 전에는 알지 못했던 사실을 결혼으로 알게 되었고 당황스러웠던 점에 대해서 남녀 모두 비슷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결혼 전에 몰랐던 사실을 결혼을 알고 당황스러웠던 점에 대해서 남녀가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 위로는 베일에 가려졌던 배우자의 가족의 내력, 남자 삼십육 퍼센트, 여자 사십육 퍼센트. 이 위는 비이성적 습성 및 관행, 남자 이십이 점 구, 여성 이십일 점 팔. 남녀 모두 일, 이위를 꼽았습니다. 정말 결혼하는 것은 신중하게 그 사람을 알고 난 후에 하는 것이 좋-, 제일 좋지만은 뭐 이런 것 아니더라도 남녀는 서로 생각하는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이해해주는 자세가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 크리스천들이 결혼에 실패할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실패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가 되지 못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이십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지대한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솔로몬의 최대의 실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방 여인과의 결혼한 것과 또 여자들의 결혼한 것입니다. 결혼 남자와 여자가 해야 됩니다. 여자들과 하면 되지 않습니다. 솔로몬의 이방 여인들은 가지고 온 것이 우상의 문화들이었습니다. 여성들은 감성적이기 때문에 예, 그 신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아요. 근데 이 솔로몬의 이방 여인들이 우상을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자기가 섬기던 우상을.
하나님이 극도로 싫어하는 것이 우상이잖아요. 소로몬을 통해 본 성도의 결혼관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결혼관은 좋은 여자, 좋은 남자가 서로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생각하는 결혼관은 주님 안에서 결혼하는 것, 즉 불신결혼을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고 성령으로 하나가 되는 결혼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불신결혼에 관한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로 불신결혼을 겪는 고통을 십자가로 생각하고 살면 되잖아요. 그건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의를 위해서 핍박받음으로 생기는 고난입니다. 그래서 전도하다가 핍박을 당하는 것, 직장에서 구별된 삶을 살다가 불이익을 당하는 것, 정직하게 살다가 손해를 보는 것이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불신결혼을 해서 겪는 고통은 십자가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불신앙의 길입니다. 그건 십자가가 아니라 징계입니다. 고통이에요. 지금 불신결혼은 여인들 보고 물어보세요. 몇십 년을 고생했다고 그래요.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리는 거예요. 언젠가 극동방송에서 나온 여성 아나운서가 그러더라고요. 불신결혼을 정말로 그거 안 해야 되는 것이면 제가 보니까 내가 삼십 년을 고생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결혼해서 전도하면 되잖아요. 과연 전도 될까요? 그 쉬울까요? 불신자와 결혼하는 약한 믿음으로 과연 전도할 수 있을까요? 저의 생각으로 오히려 당한다고 생각합니다. 도리어 믿음을 버리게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또 평소에 전도 안 하는 사람이 왜 결혼을 통해 전도하려고 하느냐입니다. 전도는 영적 전투입니다. 귀신과 귀신과의 싸움이에요. 성령역사와 귀신과의 싸움입니다. 영적인 싸움이에요. 보이지 않는 귀신들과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은 안 지켜요. 가정은 쉬는 곳입니다. 가정은 쉬면서 힘을 충전받는 곳인데 전도하기에 가정에서 매일 영적인 전쟁이 벌어집니다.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셋째로 이미 결혼한 상태는 어떻게 해야 되냐? 헤어지지 않아요? 큰일 날 소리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린도 칠 장 십육 절에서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지는 어찌 알 수 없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아내를 구원할지는 어찌 알 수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갈라서지 말라는 말이에요. 이미 결혼한 상태라면 최선을 다해서 전도를 해야 됩니다. 왜냐고요? 남편을 구원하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 믿고 처음부터 불신자와 사귀면 안 됩니다. 사귀면 돼요. 근데 반드시 예수 믿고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내면을 치유받고 내면 세계를 알고 영적인 걸 알게 만들어가지고 결혼을 해야 됩니다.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없으면은 항상 구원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혹시 구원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전도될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는 말입니다. 항상과 혹시의 의미는 할과 땅 차이입니다. 항상은 백 퍼센트 전도됩니다. 혹시는 전도 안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불신자와 결혼하지 말아야 할까요? 첫째는 신앙을 버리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 오 절에 보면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다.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 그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의 사람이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그랬어요. 앞에 삼 절 봐요. 왕의 마음을 돌이켜, 여자들이 왕의 마음을 돌이켜가지고 다른 신을 섬기겠다는 얘기예요. 즉 마음이 뺏긴다. 마음을 불신자에게로 오히려 돌아서게 된다. 불신자를 전도하기는커녕 불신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저는 전도하면서 많이 봤어요. 무슨 여인이 불신자한테 결혼해가지고 가가지고 왜 교회 안 나가고 그냥 세상 사람이 돼버려가지고 내가 가서 물어봤어요. 그렇게 했는데 마음이 불안해 안 하니까 목사님 제가 처음에 한두 달은 교회 안 가면 불안하고 그래요. 여섯 달 되니 좀 더 조금 불안한 것이 없었는데 그 다음에 여섯 달 지나니까 이제 무덤덤해져 버리세요. 이제 귀신이 그냥 잡아버린 거예요. 자, 둘째는 가치관이 다릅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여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한 사람은 천상의 생각을 하고 한 사람은 이 땅의 생각한다. 한 사람은 영적인 생각, 하늘나라의 생각하고 한 사람은 육적인 생각만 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두 사람의 가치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가치관이 다르면 대화가 안 됩니다. 부부끼리 대화가 없으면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 아닙니다. 만약 두 사람이 대화가 잘 된다면 그것은 둘 중 하나입니다. 둘 다 신앙이 좋든지 아니면 둘 다 세상 사람이든지 그래야 대화가 통합니다. 여러분 예수 사람도 자꾸 세상 사람하고 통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은 세상 사람하고 맞으니까 가는 거예요. 유유상종. 영적인 것은 예, 서로 이게 연합을 잘해요. 귀신은 귀신끼리, 성령은 성령끼리. 그 유유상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둘 다 세상 사람이든지 그래야 대화가 통하는 것이에요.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실패가 없습니다. 불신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명확한 뜻은 단호합니다. 안 된다 그래요. 근데 저는 전도를 하고 하나님 나라 만들고 구원받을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기 때문에 자기를 좋아가지고 미쳐서 따라다니면 음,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하게 성령 세례받고 숨하고 내면을 치유받고 몇, 몇 년 동안 신앙생활 잘해가지고 그 안에 더러운 귀신을 빼버리고 한 나라로 만들어가지고 결혼하면 돼요. 됩니다. 그러면 저는 그렇게 하지 어떻게 해요? 하겠어요. 응, 안 된다는 거랑 고려를 많이 해야 된다. 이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십니다. 불신자가 교제하는 청년은 결혼 전에 전도하세요. 그래서 우리 충만한 교회 같은 데 와가지고 주일날도 오면 막 안수를 해가지고 막 속에 뒤집어지고 <laughs> 나오고 떠나고 우리 지금 결혼한 자매가 있는데 그 청년은 따라와가지고 계속 기도해가지고 싹 속을 뒤집어 엎고 지금도 토요일날 계속 와가지고 집중기도를 계속하고 그래요. 그래서 나는 참 쟤는 참 뭔가 좀 되네다라는 생각하거든요. 우리 청년의 자녀들이 주 안에서 사귀고 주 안에서 결혼할 있기를 소원합니다. 둘째, 어른들의 조언을 무시하면 실패합니다. 결혼 일 년 뒤 제사라고 그럽니다. 일 년 뒤 제사란 사람끼리 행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일이라는 것입니다. 결혼 인생 항로를 향해서 함께 걸어가야 할 배우자를 선택하는 일입니다. 배우자를 선택하는 일에 어른들의 조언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른들의 조언을 무시하면 불필요한 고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공직생활도 이십이 년을 넘도록 했습니다. 공직생활 때 개인적인 실, 실력도 있었습니다. 흔히 말하면 출세를 위한 큰 줄도 잡고 있었습니다. 제가 실력이 있었기 때문에 실력 있는 분들을 알아서 줄을 잘 잡은 것입니다. 일을 잘 해냈기 때문에. 근데 그거 난 줄을 놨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목사가 됐어요. 제게 선택을 해야 하는 기도에 서 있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많은 선배분들이 조언을 했습니다. 저의, 저는 조언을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실력도 필요 없게 되고 좋아, 동아줄도 떨어졌습니다. 이미 그때 선배들의 조언을 들었으면 목사가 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앞길이 술술 잘 풀리면서 잘 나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지금 지금은 할 일이 없어가지고 빙글빙글 놀고 그런 사람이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앞으로도 얼마든지 많이 할 수가 있잖아요. 내면에 대해서 바르게 알으니까. 한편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잘났어요. 영적인 것을 많이 알고 꿈을 많이, 꿈으로 많은 실제 상황들을 알려주시고 그랬어요.
정말 많은 선배들이 저에게 결정을 다시 하려고 조언했는데 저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사모가 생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 사람, 예, 세상에서 세 사람 이상 어른들이 하는 조언을 듣는 것이 옳다는 것이죠. 근데 저는 그거 들었으면 목사가 안 됐다니까요. 저와 같이 불편한 고생을 하지 않으려면 어른들의 조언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면 밀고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 사람들 선배들 조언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목사가 된 거예요. 제가 선배들의 조언을 들었으면 불편한 고생하지 않고 명예를 얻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전 목사가 안 됐어요. 그렇게. 그런데 말씀했어요. 너는 이렇게 하면 음, 되는데 목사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많이 알려줘서 하나님이요. 꿈으로요. 그래서 제가 그, 그 길을 선택해가지고 왔어요. 자신의 생각이 확고하면 감행하는 것입니다. 다수 사람들이 아니라고 해도 하나님의 예비한 길을 짓기 때문입니다. 모두 다 은혜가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예비한 길을 따라가시고 부부가 하나 되어서 정말 행복한 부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우리 사모가 떠난 지 오 년이 됐어요. 혼자 있어 보니까 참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가 잘 돼가지고 은혜 충만하시고, 제가 산책을 많이 하는데 산책할 때 보면 부부가 함께 다니는 분들 참 대단한 축복을 받은 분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모두 하나가 되셔가지고 오래오래 함께 잘 지내시고 승리하시는 복된 부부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여러분 축원합니다.